한승훈이 점프를 띱니다. 자, 오늘 마지막 경기인데요. 양팀 부상 없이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가도랬으면 좋겠습니다.
자, 김동훈 보이고요. 박세영, 여기 연대의 콤비죠.
송기호.
자, 그쵸. 송기호, 김수빈.
자, 가벼운 점퍼 따내고.
선출이 두 명 뛰고 있죠. 송기호 선출 아닌가요?
아니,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닌가요?
제 축구 선출이야.
아, 진짜요? 축구?
어, 축구팀 저기 트레이너로 됐, 이제 저기 키운 거지.
어. 자, 강성근. 자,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요. 어, 살렸어요. 누가 살렸나요? 아, 송기호 살렸어요.
송기호.
송기호 살렸어요. 자, 박세영, 송기호. 자, 김동훈, 김수빈, 미들 레인지 길었고요. 자, 한승훈. 자, 볼 한 번, 한 번씩 다 만졌네요. 김수빈, 한승훈.
아, 슛 짧았어요. 예.
얘 전원이 꺼져 있어.
밀렸어요.
전원이 꺼져 있네.
자, 어, 이서 피부, 피부 되게, 되게 하얗네요.
홍인호! 인호야!
아, 안 들어갔어요! 자, 자, 수비, 수비 둘 셋입니다. 둘 셋, 둘 셋. 아, 파울이죠. 자, 자기가 더 아플 것 같은데 상대, 상대방을 걱정하네요. 자, 조용희 선수.
아, 김동훈 농구하는 거 오랜만에 보네요.
김동훈! 아, 진짜 김동훈 저는 농구 한, 보는 거 한 이 년, 삼 년 된 것 같아요.
저 삼 년 더 된 것 같아요.
네.
괜찮아. 이거 삼 쿼터까지 저기 러닝하고.
한 오 년 만에 본 것 같아요.
저는 김동훈 거의 마지막에 농구 본 게 그 역대 최강전 경기도, 경기도 이슈랑 할 때 김동훈이 삼십삼 점 넣은 적이 있었거든요.
저거, 저거 왜 안 하냐? 아, 빨리 좀 준비 슬슬 해. 러닝하고 정리하고.
아,
그때 보고 안 못 본 것 같아요.
좀 뛰어내. 어, 그렇게. 발 좀 빨리 하자.
여기 창원 어시스트 출신이죠.
창원 어시스트 출신이고,
예.
어시스트 역사상 가장 잘했던 선수.
예. 왼손잡이고 슛과, 그쵸. 슛과 수비도 괜찮고요. 삼 점과 돌파 다 되는 선수죠.
만약에 제, 김동훈이 계속했다면 서창환하고 서창환보다 어땠을까?
더 잘했을 것 같아요. 야, 이, 이런, 이런, 이런 모션, 야, 이런 패스. 자, 제 핫클락이죠. 고릴라 캠핑은 약간 여유가 있어요.
여유 있네요.
네. 김동훈 선수는, 예, 무적이, 무적.
지금은 어느 팀에 있어요? 토파즈 안 하고?
무적이.
화주랑 관계도 한 적이 없어. 엠에스에서.
아, 엠에스에이. 엠에스에이였구나.
네, 잠시. 있었죠. 자, 포스터.
자, 걸렸고요. 자, 바운드 패스!
나이스 패스!
아이고! 그냥 오른쪽으로 떴어도 될 것 같은데 왜 굳이 왼쪽으로 왔을까요? 자, 수비 많이 올라와 있네요. 예. 자, 구교원 미스했고요. 자, 고의가 아니니까 구교원 한성만이 주고 걸릴 것 같은데요. Floater 안 들어갔고요. 자, 박재영이 리바운드. 자, 양팀 득점 없이 치열합니다. 김수빈 삼 점 들어 안 들어갔네요.
영 대 영이야?
자, 영 대 영. 자, 축구 스코어죠. 자, 한국 축구의 고질적인 문제. 아! 홍기호 갑니다. 빠르게. 아, 잘 긁었어요, 한승만.
한승만 나이스 선수입니다.
한승만 웨이트 잘 버티네요.
네.
자, 전반은 영 대 영을 기대합니다. 김동훈. 아, 클래스가 있어요. 예, 김동훈. 클래스가 있어요. 자, 제가 볼 때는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지 않나.
그러네요.
네.
올스타 팀이에요, 올스타 팀.
네. 이 팀을 이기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선출같이 농구하는 김동훈이 있고요. 선출인 김, 김수빈이 있고요.
김수빈,
자, 미, 밑선에서 꾸준히 해주는 한승훈과 박세영이 있고요. 또 앞선에서 수비해주는 송기호가 있네요. 아, 팀, 팀 진짜 괜찮은데요. 한승만 안 들어갔고요.
한승만.
공이 좀 다소 빠르긴 한데 뜨면 못 막아요. 뜨면, 뜨면 못 막아요. 네, 저, 자, 수비는 잘했는데. 자, 약간 어른이 아, 소, <laughs> 아이의 손목을 비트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네. 어서에 못한다는 게 아니라 이 선수들이 상위권 이십 위 안에 못 들었지 뭐 개인의 면모를 보면 뭐 훌륭한 선수들이니까. 백코트가 되게 화려해 보이네요. 백코트 팀이.
지금 뛰지 않는 선수들 중에서도 뭐 김석준, 뭐 이태훈, 뭐
네, 그죠. 이태훈이나 네, 다이너마이트 뛰고 있는 멤버가 안 뛰고 있죠.
예.
자, 한승훈. 자, 김동훈 여유 있게 또 보려고 합니다. 김동훈의 장점은 저는 여유라고 생각해요. 저 여유. 오, 자, 지금부터 커진에 이은 파울이 나왔고요.
김수빈은 옛날보다 좀 느려졌네요.
쟤도 이제 나이가 있는데. <laughs> 이제 한 서른, 스물아홉 정도 됐을 것 같은데요.
예.
네, 스물여덟, 아홉. 예전에는 팔에 근육이 좀 있었거든요. 팔에 근육이 많이 빠졌더라고요, 보니까.
아, 그래요?
네.
신창동 농구교실에서 일하고 있.
자, 김수민이 삼 점은 그렇게 정확하지 않은데, 자유투죠. 백판 자유투는 꽤, 꽤 정확한 편입니다.
야, 있는 거 전화가 없냐? 신창동.
육 대 영이고요. 자, 일 분 이십 초 남았네요.
삐졌나?
그러니까 이게, 아이고. 아, 수비, 아, 송교 수비하는 거 멋있죠. 자, 갔고요. 박세영! 스핀 무브! 아! 자, 잘합니다. 예. 자, 송교 수비에서 강점이 있는 선수라서 또 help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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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help, 또 help 가죠. 또 help가, 또 help가, 또, 또 help가, 또 help 가죠. 자, 구교원 삼 점 안 들어갔고요. 자, 넣네요. 육십오, 육십오인가요? 육십오.
육십오. 네.
강성근이요, 강성근. 강성근이네요.
강성
강성근 맞네, 이십육 번. 네.
이십육 번
네.
강성근.
자,
강성근 스틸.
안성만, 구교원.
구교원.
좋아요. 구교원이 메이드가 좋은 선수라서, 예. 구교원이 밸런스가 좋더라고요, 보니까. 구교원 씨가 저보다 한 살 많나 그랬던 것 같은데, 제가 칠십팔 년생으로 알고 있는데, 제가. 더블 스크린, 미들 레인지, 안 들어갔고요. 자.
자, 일 쿼터 사 대 팔로 고릴라 캠핑이 앞서고 있습니다.